BJ 우산입니다. 오늘은 스크립트 가져왔는데 자동차 스크립트라 들어보셨나? 자동차 모드 스크립트예요. 비행기도 추가됐고 탱크도 추가됐어요. 일단 기름 다 채웠는데 누르고 이거를 한번 가지고 여기에다가 딱 키를 딱, 그리고 옆에 보면 옆으로 위를 보면 자유, 그리고 파이어를 누르면 날아가고요. Drop bomb 말 그대로 폭탄 설치. 빠이 템 날아. 뭐야? 아, ghast 맞다. 아까는 이게 lucky block 하던 맵이어가지고 한 마리 죽이고 빠르게. Blasting. 일단 여기서 빨리 도망쳐서 다시 맵 리뷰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맵 리뷰 다시 하죠. 아, 뭐야? 이게 아닌데? 다음 조합대. 아까도 여기 있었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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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고 철블록만 많이 꺼내줍니다. 철블록이 가장 메인 재료들이에요, 여러분들. 일단 기본적으로 키를 가장 만들어야 되고, 기름은 탱크? 탱크, 탱크? 탱크, 탱크? 아니, 비행기. 이거 만들어. 그래, 이거면 하고, 이거 만들 때 라이터가 많이 필요하죠. 라이터. 라이터. 야생으로 구하시면 살짝 힘드실 거예요. 라이터 많이 많이. 자동차, 일단 자동차, 비행기, 탱크인가? 탱크. 일단 정하세요. 안 돼. 이게 나을 거. 아, 이게 낫겠다. 노란색, 노란 필요하죠? 저는 <laughs> 재료를 직접 만들어요. Too many가 그다지 이 모드는 too many 안 나와 있더라고. 일단 그리고 가로 나왔고 여기까지 했고, 이거 그렇구나. 이거. 이걸 만들려면 이게 필요해요. 그럼 이거 가죽 많이 많이. 아, 아침에, 아, 밤이네. 가죽 많이 많이. 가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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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죽. 동물은 죽으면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이름을 남긴다 하죠. 가죽. 뭐였더라? 아, 네, 이거 타일을 많이 만들어줍니다. 타일을 많이 만들어준 다음에 이걸 만들려면 철개가, 와, 철개가 부족하대. 이거 만들어주고요. 이거 만들었죠, 제가? 그럼 마지막에 가운데 이 뭐지? 모르겠고 이거 유리창? 유리판이구나. 만들었습니다. 이제 기름을 만들어야죠. 그럼 석탄이 주재료입니다. 석탄. 가겠습니다. 얘들아, 소문 들었어? 빛이 하늘을 난대. 거짓말 치지 마. 음악이 어떻게 하늘을 날아? 아니, 거짓말이 아닌데? 아, 하늘 나는 거 아니네. 진짜. 와, 싫어. 와, 진짜 싫어. 아, 이 평평한 지형 빼고는 다 갈리네. 아, 이거 땅 갈 때 쓰는 거구나. 예를 들면요. 이렇게. 막 이게 막. 일단 막 칩시다. 그럴 때 이걸 딱 타가지고 가줍니다. 평평하게 만들어줘요, 지형을. 오, 이거 좋겠다. 막 지형 평평하게 만들 때. 이제 다음, 이제 일단 철블럭들은 다 챙겨줘야 돼요. 철이 주제. 자동차에 철 안 들어가는 거 보셨어요? 말이 안 돼, 말이. 아.
이번엔 뭘 만들지? 그래, 너로 정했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이거 일자. 이거 하나 만들고, 껴주고, minecart랑 가죽. Minecart 하고, 내가 만들자 했던 게 뭐였더라? 이거, 아, 이거구나. 이거 하고, 이거 뭐지? 엔진? 엔진이, 여기 있다. 다른 건? 아, 이게 아까 전에, 그 뭐지, 밤, 뭐지? 폭탄 아까 전에 그거구나. 아, 여러분 안 보실 때 제가 해봤어요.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 모드로 <clears throat> 가져온 겁니다. 이거 하고, 짝대기 두 개 이거. 철창? 주재료 철창. 설치하고, 연료 채우고, 여기요. 이걸 누르면 그게 나가요. 오류. 오. 빰빰. 이거 얘네들도 데미지를 받아요. 으아! 이건 정지를 못해요, 문제점은. 얘 알아서 움직일 줄 모르더라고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찌빵빵. 나 보면 차를 꺼낸 적 있어? 못 차요. 이렇게. 죽여볼까요? 다른 걸로 때리면 그냥 한 방이에요.
뭐 만들려 그랬지? 뭐 만들까요? 아, 맞다. 탱크가 있었지? 다락문하고 redstone. 다락문하고 redstone 블럭 해가지고 redstone 블럭을 redstone으로 바꾸고. 저 뭐, 아, 탱크. <laughs> 아, 기억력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요. 하고, 탱크가 어딨지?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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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여기 있다! 하고, 타이어. 타이어 하나가 부족해요. 와, 딱 됐네, 딱 됐네. 근데 왜 나갔지? 죽었다. 나 차가 많네, 생각보다. 저도 아까 이거 테스트할 때 이걸 안 써봤어요. 오, 큰일 날 뻔했네. 여러분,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음악이의 유튜브, 음악이래. <laughs> 우산이의 유튜브 뭐 자동차 스키스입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